안녕하세요. 라빈스입니다. 앞에 앤서니 라빈스에 대해서 설명하다가 다 못하고 십 분 강의했지만 부족한 부분이 있어서 책 내용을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 무한능력 책이 있는데 책이 굉장히 두껍죠. 그 안에 진짜 좋은 내용들이 다 있습니다. 긍정적인 다 내용들이죠. 그, 그런 책들은 여러 번 읽어야 됩니다. 한 번만 읽으면 사람들이 잘 모릅니다. 근데 이것저것 또 계속 읽다 보면은 이해를 하게 되고 그게 머리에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좋은 책들은 여러 번 읽습니다. 세종대왕께서도 뭐 책 한 권을 백 번 정도 읽어야 이해를 한다 이런 말을 했잖아요. 그죠? 기억이 다 남고. 그 옛날에 이야기했던 게 지금도 다 통합니다. 그게. 그래서 어, 경솔하게 행동하면 안 되고 항상 책을 겸손하게 읽고 또 책의 좋은 내용들을 실천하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앤서니 라빈스께서 어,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우라는 주된 내용은 mind up 전문가입니다. 그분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옛날에 잘 나갔는데 지금은 잘 안 나가면은 그, 그분을 찾아가면은 mind up을 올려줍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잘 나갈 때 기억을 어, 상기시켜서 그 새로운 또 에너지를 만들어서 어, 어, 멋지게 또 멋진 인생을 살도록 이렇게 인도해 줍니다. 그거는 왜냐하면 그분이 독서도 어마어마했지만은 어, 아는 것도 굉장히 많겠죠. 박학다식하고 또 그 mind up을 이렇게 해주는 이유가 그 상대편이 찾아온 사람이 마인드 떨어져서 뭐가 아무것도 안 되기 때문에 그걸 올려주는 겁니다. 그리고 책 내용도 그런 내용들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무한능력 책이 있는데 그것도 굉장히 두껍죠. 그 안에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뭐 mind up 하는 부분도 있고 또 건강, 건강편이 있는데 건강편도 아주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호흡하는 방법, 그 다음에 어, 음식 먹는 방법, 그 다음에 뭐 과일 먹는 방법, 여러 가지 다 나와 있죠. 그래서 과일 이야기를 무슨, 먼저 하겠습니다. 과일은 공복에서 먹으라, 먹으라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위에, 위에서 음식을 소화시키죠. 그죠? 근데 과일은 위에서 소화를 안 시킵니다. 위를 통과해서 소장에서 당분을 내놓습니다. 그러면 위에 아무것도 없어야 됩니다. 그래야 빈속에서 먹어야 소장으로 바로 내려가서 당으로 쫙 몸이, 어, 퍼집니다. 근데 그걸 그런 기본적인 내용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예전에 뭐 뷔페나 뭐 이래 구십 년도 뭐 이천 년 초반 뭐 중반 이런 때 뷔페 가보면은 음식을 잔뜩 먹고 마지막에 후식으로 과일을 먹죠. 집에서도 그랬고. 그거는 책을 읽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게. 그 책의 내용이 보면은 절대로 음식 먹은 상태에서 먹으면은 과일을, 과일이 소장으로 못 내려가고 부패가 일어납니다. 위에서. 그럼 썩겠죠. 부패, 부패되고 장기에 굉장히 충격을 많이 줍니다. 그러면 어, 장수할 수가 없습니다. 그거는 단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단명하고 빨리 죽는 이유는 그런 기본적인 상식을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거를 배워서 모르면 책을 읽고 실천을 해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책을 굉장히 오래전에 읽었습니다. 십몇 년 전에 읽고 실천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리고 음식을 먹으면은 또 위에서 머무는 동안에 피가 다 음식으로, 음식, 위로 몰리죠, 피가. 그러면 왜 졸립냐면은 사람들이 식사하고 나면 졸립죠, 머리가. 그 졸리운 거는 뭐냐면 피가 위로 다 갔기 때문에, 머리에 있어야 되는데 위로 몰리기 때문에, 음식을 소화시키기 위해서 막 피가 걸로 몰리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식사한 후에 고속도로나 운전하지 말아 하잖아요, 그죠? 좀 이렇게 삼십 분 내지 한 시간 쉬다가 또 이렇게 잠, 이렇게 좀 기대가지고 자, 자는, 자, 자듯이 뭐 이렇게 쉽게 말하면 반듯하게 누워 자면 안 됩니다. 그건 왜냐하면은 음식이 들어간 상태에서 이렇게 반듯하게 누워 보면은 음식이 어, 역류해가지고 식도를 나, 나쁘게 합니다. 그래서 식도암도 걸리고 뭐 그럽니다. 그래서 그런 상식을 모르는 사람들이 식도암이 잘 걸립니다. 식사하자마자 바로 누워 자, 자는, 잡니다. 그렇게 자지 말고 앉아서 그냥 이렇게 꼬박이를 졸면 됩니다. 앉아서. 그러면 음식이 위로 안 올라오죠. 그죠? 그러니까 그런 기본적인 내용을 알고 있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큰 차이가 있겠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아픈 데가 별로 없고, 또, 음, 그 하루에 만보, 뭐 칠천 보 꾸준하게 걷고 있고, 어, 그걸 한 칠 년 정도 했습니다. 그리고 등산 트레킹 가면은 만보에서 이만 보 정도 걷습니다. 이만 보 걸으려면 네 시간 걸어야 되죠. 근데 뭐 저는 무리하게 많이 걷지는 않고, 만보에서 만 오천 보 이렇게 걷고, 또, 어, 맛있는 거 먹고, 뒤풀이 가서 또 좋은 사람들과 대화도 많이 나누고, 또 기분 좋게 계산도 하고 이랍니다. 제가 결제도 하죠. 왜, 왜냐하면은 제 앞에 항상 미인이 앉아 있습니다. 또 어째 소문을 들었는지 제가 트레킹이나 등산 가면 항상 그 미인들이 제 앞에 앉더라고요. 저 젊고 이쁜 여성들입니다. 그 앉아가 앞에서 뭐 이렇게 재밌는 이야기 해주는데, 그럼 당연히 제가 결제를 해, 해줍니다. 이렇게 해줘야 되고, 남자라면. 그, 그 매너가 딱 갖춰져 있습니다. 저는. 또 앤서니 라빈스께서 그 무한능력에 이제 그, 어, 무한능력의 과일의 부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일에는, 어, 최고 양질의 물이 들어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최고 양질의 물은 과일과 채소에 있다고 했습니다. 앤서니 라빈스께서 책에 그 써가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 우리가 뭐 정수기에서 나오는 물이 제일 좋다 이런 말을 하지만 그거는 틀린 말입니다. 자연 그대로 살아있는 정말로 양질의 물은 과일과 채소에 있습니다. 그래서 과일과 채소를 꾸준히 많이 먹으라 했습니다. 그러면 장수를 한다 했습니다. 근데 그, 그런 걸 지키지 않기 때문에 단명을 하는 거죠. 자, 그러면 그 과일이 왜 좋냐면은, 어, 전문 용어로 플라보노이드라는 물질이 있습니다. 과일에는. 그거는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는 그런 물질입니다. 그래서 과일에는 그런 물질이 있기 때문에 꾸준히 섭취를 자주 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복해야 됩니다.
음식을 먹기 전에, 아니면 아침에 일찍 일어났을 때 드시고, 아니면 음식이 소화된 뒤에 드시면 됩니다. 그렇게 그거를 잘 조절해서 막 음식 먹고 나서 바로 먹으면 안 됩니다. 그건 독약입니다. 독약. 쉽게 말하면 어, 보약이 되라고 먹는데 그게 위에 머물면서 산화에 어, 부패가 일어나가지고 결국은 장기가 많이 안 좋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차이는 크겠죠. 그리고 이제 그 내용에 보면은 음식에 궁합이 맞는 게 있습니다. 예전에 우리 조선시대 때 사극을 보면은 임금들이 보면 음식으로 사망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상극이 있습니다. 상극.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런 내용이 있죠. 어, 영조가 빨리 뭐 왕위에 오르기 위해서 자기 형을 독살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그, 그 왕이 앞에 왕이 뭐더라? 경종, 경종, 경종인가? 하여튼 그분이 몸이 좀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어, 영조가 그 상궁이 있겠죠. 음식 전문을 하는 상궁을 불러서 처음에 그 게장, 게장을 좋아합니다. 게장. 그 게장을 가지고 드시게 합니다. 그리고 좀 있다가 홍시를 가져오라 합니다. 홍시는, 홍시하고 게장은 상극입니다. 몸이 안 좋은 사람이 먹으면은 독약입니다. 그게 바로. 그래서 얼마 안 있어 바로 사망했습니다. 역사적으로 그게 지금 증명은 안 됐지만 다 의심하는 부분입니다. 영조가 앞에 왕을, 형, 형을 죽였다. 뭐 이런, 어, 사람들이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뭐 정확한 그게 정해진 건 아닙니다. 그게 음식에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앤서니 책에 다 나와 있습니다. 차트별로 궁합에 맞는 음식, 궁합에 맞지 않는 음식 종류별로 다 만들어놨습니다. 그걸 보면은 어떤 거 어떤 거 먹어라, 어떤 거 어떤 거 먹으라고 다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고 그 내용대로 하면은 굉장히 좋아지고 장기가. 그 다음에 음식은 산성과 알칼리가 있습니다. 근데 산성과 알칼리를 따로따로 같이 먹으면 안 됩니다. 위액이 나올 때 산성 종류를 먹으면 산성액이 나옵니다. 근데 산성과 알칼리를 같이 먹어버리면 애매하게 나옵니다. 그게 나와가지고 장기를 좀 안 좋게 합니다. 그래서 알칼리 음식은 알칼리 음식대로, 산성은 산성대로 먹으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 또 다 돼가는데, 어, 또 고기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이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육고기 말하는 겁니다. 육고기를 많이 먹지 말랬습니다. 부패 바이러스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 안에 또 요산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몸에 뺑뺑 돌아다니다가 탁 막히면 바로 사망합니다. 잘못하면. 단명하고 갑자기 사망하고 이런 사람들이 보면은 그런 걸 지키지 않았고 고기를 너무 많이 먹었고 절대로 육고기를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 그게 부패 바이러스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소고기가 고소하다고 이야기하죠. 고소하다는 거는 그게 부패 바이러스가 더 많다는 겁니다. 그게.
그래서 소고기는 우리 몸 온도보다 더 낮기 때문에 혈관에 쌓입니다. 그럼 혈관을 좁게 만들겠죠. 그래서 심근경색이 오고 다 그렇게 빨리 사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소고기도 함부로 먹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고기를 꼭 먹고 싶으면 야채를 같이 먹으라 했습니다. 그분이. 고기는 될 수 있으면 먹지 말라 했고, 그리고 뭐 이런저런 이야기 쭉 했는데, 어, 건강에 관련된 그런 내용들을 이야기했습니다. 아무튼 동영상이 좋으면 구독, 팔로우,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동영상 촬영하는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많은 정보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나름대로 독서도 좀 많이 했고, 나름대로 세상을 많은 사람을 만났고, 사업도 십 년 넘게 했고, 또 직장도 다니고 여러 가지 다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정보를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